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원시각장애인 복지관의 임경억입니다. 자, 이공이사 개정 한글 점자 규정을 우리가 퀴즈를 통해서 하나하나 익히고 배우는 시간이죠. 오늘은 자, 퀴즈 백제 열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슬라이드 열어주십시오. 자, 맞으면 O, 틀리면 X 하십시오 라고 돼 있는 문제인데, 자, 이십칠 번을 한번 여러분 몰케 점용을 해봅시다. 이십칠 번. 자, 내용이 뭐냐면 다음 A 쉼표 B 쉼표 C의 값으로 옳은 것을 고르시오 라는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이 점자로 어떻게 잘 찍혀 있나 보세요. 자, 한글은 별 문제가 없고요. 자, 영어가 어떻게 점역이 정확하게 되어 있는지, 자, 쉼표를 보니까 이 점으로 찍혀져 있죠. 예, 그리고 A, B, C 보니까 A 앞에는 로마자 표가 붙어 있고요. B와 C 다음에는 요 오, 육 점이라는 게 붙어 있죠. 이게 도대체 뭔지 맞나요? 틀리나요? 답을 확인합시다. 네, 자, 여기서 여러분들, 자, 우선 기본이 우리가 이 규정 이십구 항에는 로마자, 즉 영어가 나올 때는요, 처음에는 로마자표 삼오육을 찍고 끝날 때는 로마자 종료표 이오육을 해라. 이게 대원칙이죠. 자, 그 다음에 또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뭐냐면, 자, 여기서 지금 A, B, C 우선 쉬운 것부터 말씀드릴게요. 우선 쉼표. 자, 이 로마자 표가 나오고 로마자 종료표가 나오는 순간, 자, 우리 현 규정, 개정 규정 삼십이 항에 보면은 요 로마자 표와 로마자 종료표 사이는 통일 영어 점자 규정에 따라서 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통일 영어 점자 규정을 또 알아야지 제대로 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한글만 아는데도 이게 급급한데, 이게 또 이 영어가 나와버리면은 이 영어 규정까지, 이거 뭐, 이거 우리 뭐 영어, 영어 공부 하지도 않았는데 무슨 또 영어 규정까지 알아야 되느냐. 근데 어쩔 수 없이 어쨌든 규정에, 어, 삼십이 항의 통일 영어 점자 규정에 따른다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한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영어 규정들은 조금은 알아두는 게 도움이 될 것이다. 그래서 오늘을 포함해서 몇 타임 그것을 공부를 해볼 겁니다. 자, 그러면 우선은 자, 쉼표를 보세요. 우리 한글에서 쉼표는 오 점입니다. 한글의 쉼표는 오 점인데 통일영어 점자 규정에서의 쉼표는 오 점이 아니라 이 점입니다. 이 점. 제가 언젠가는 이 한글 규정과 영어 규정의 같은 기호 그리고 다른 점형 이런 것도 한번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를 해 드릴 겁니다. 이제 우선은 자, 쉼표는 다르죠. 쉼표는 한글은 오 점, 영어는 이 점입니다. 이렇게 다른, 그러나, 그러나 뭐 마침표라든지 물음표라든지 느낌표라든지 이거는 한글과 영어가 일치합니다. 예, 일치하는 것도 있고 다른 것도 있는데 쉼표는 다르기 때문에 여기서는 A와 B, B와 C 사이의 쉼표를 오 점이 아니라 이 점을 찍었다. 예, 그렇게 어, 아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B와 C 앞에 딱 보니까 오, 육 점이 찍혀져 있어요. 이놈이 도대체 뭐냐? 이 오, 육 점이 뭐냐면 일 급 점자 기호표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일 급 점자 기호표. 자, 영어에서 이 일 급 점자 기호표가 언제 쓰이느냐? 주로 두 가지 상황에서 쓰입니다. 언제냐면은 이 오, 육 점이 딱 붙는 순간 어, 이 글자는 약자가 아니야. 예, 약자가 아니야. 그 의미가 있고요. 또 두 번째 의미는 아, 이 글자는 숫자가 아니야. 이런 의미를 갖고 있는 것이 일 급 점자 기호표입니다. 다시 말해서 일 급 점자 기호표, 이 통일영어 점자에서 나오는 규정의 내용인데 일 급 점자 기호표는 오, 육 점이라고 합니다. 오, 육 점. 자, 오, 육 점으로 쓰는데 이놈의 의미는 두 가지. 하나는 뭐다? 약자가 아니야. 그 다음 두 번째는 숫자가 아니야. 이런 의미입니다. 자, 그러면 약자가 아니다라는 건 뭐냐면은, 자, 우리 여러분들 한글도요, 기본적으로 그 디폴트가 뭐죠? 약자를 쓰는 게 기본이죠. 예, 그렇죠? 뭐 시를 읊었다 할 때 으, 리을, 피읍. 리을 피읍이 받침이죠. 그러나 앞에 의가 있어서 의와 리을 합쳐서 을 약자를 쓰잖아요. 이런 것처럼 한글에서도 약자를 기본적으로 쓰는 게 원칙입니다. 약자를 안 쓰면 그 틀린 것으로 간주를 하잖아요. 그죠? 자, 뭐, 뭐를 훑었다 할 때도 히읗, 우, 리을, 티읕 이렇게 돼 있으면은 우와 리을이 울 약자로 바뀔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약자를 써줘야 되거든요. 그 약자를 쓰는 게 기본인 것처럼 영어에서도 약자를 써주는 것이 기본입니다. 예. 그러니까 약자를 써주는 게 기본인데, 근데 이게 약자가 아니야 라고 알려줄 필요가 있잖아요. 요 글자는 약자가, 우리 한글 같은 경우는 그냥 풀어 써버리면 되는데, 영어는 영어도 한 글자짜리, 한 글자짜리도 있고 축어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이 약자인지 약자 아닌 건지를 구분이 안 가는 게 있어요. 예. 그런, 그런 것들은 약자인지 아닌지 구분이 안 갈 때는 이 일 급 점자 기호표 오, 육 점을 찍어 놓으면, 아, 요 놈은 약자가 아니야. 안 찍으면 약자야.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자, 우선 B에 해당되는 거 봐요. 이 B. 이 B를 쓰면요, 영어에서 약자는 but 약자입니다. but, but, 뭐 and, but 할 때 그 그러나의 의미 되는 but, but, 그냥 B 하나만 쓰면 but 약자예요. 근데 그냥, 그냥 B 쓰면 비유티인데 그냥 이게 비유티가 아니라 그냥 B를 쓰, 써야 될 일이 있잖아요. 근데 B를 쓰면은 but 약자가 돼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but 약자가 아니라 그냥 B야. 이러려면 이 앞에다가 일 급 점자 기호표 오, 육 점을 찍어줘야 됩니다. 오, 육 점을. 오, 육 점을 찍어 놓으면 아, 이거는 B지 but이 아니야. 이 뜻입니다. 자, 그 옆에 되면 이 C도 한번 보세요. 이 C도요. C도 그냥 C 써놓으면 can입니다. C A N, can, 할 수 있다. 예. 그죠? 이 그냥 C만 쓰면 can의 약자예요. can입니다. 근데 지금은 내가 이 can이 아니라 C를 써야 되는 거예요. C를 써줘야 되니까 아, 이거는 can이 아니라 C야. 이럴 때 오, 육 점 일 급점자 기호표를 붙여놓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 이 오, 육 점을 붙여놨기 때문에 B가 되고 C가 되는 것이지, 여기서 만약에 오, 육 점을 안 붙이면요, A 쉼표 but 쉼표 can 이렇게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일 급 점자가 가지는 기능은 이거는 약자가 아니라 그냥 어 저기 그냥 낱글자다. 예, 그걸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B와 어, C에 오, 육 점 붙였는데, 그러면 A에는 왜 안 붙였느냐? 자, 그러면 요것에 대해서 좀 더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하는데, 자, 우선 이 일 급 점자가 붙는 것은 어디에 붙느냐? 요거는 알파벳 단어 약자, 알파벳 단어 약자에 붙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엔 축어라는 데 붙을 수가 있습니다. 축어. 알파벳 단어 약자와 축어. 축어는 제가 다음 시간으로 미루고요. 알파벳 단어 약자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을 드리는데, 알파벳 단어 약자는 뭐냐? 알파벳이 A부터 Z까지 스물여섯 개가 있죠. A, B, C, D에서 쭉 해서 저 끝에 X, Y, Z 또는 X, Y, Z 이렇게 다 이, 이게 모두 스물여섯 개인데, 여기서 A, I, O 요 세 놈은 약자가 없습니다. A, I, O. 왜냐하면 A나 I나 O는 그 스스로가 하나의 단어죠. A 같은 경우는 뭐 I am a boy, I am a girl 할 때 그 자체가 하나의 단어죠. I도 뭐 I am 할 때 I가 그 자체가 하나의 단어잖아요. O도 마찬가지고 그 자체가 단어인 A, I, O는 약자가 없습니다. 그럼 그 세 개를 뺀 나머지 스물세 개, 요 놈은 다 약자를 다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B는 but, C는 can, 그 다음에 D는 do, D O죠. E는 every, 또 F는 from, G는 go, H는 have, 그 다음에 J는 just, K는 knowledge, 그죠? L은 like, M은 more, N은 not, N O T죠. 그 다음에 어, P는 people, Q는 quite, R은 rather, S는 so, T는 that, 그죠? U는 us, 그 다음에 V는 very, 그 다음에 W는 will, X는 it, Y는 you, 그 Y O U, you, 그 다음에 Z는 as. 이렇게 스물세 개는 각각 그 자체가 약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약자를 우리는 알파벳 단어 약자로 합니다. 그러니까 이 알파벳 단어 약자는 한 글자로 만들어진 것이죠. 그러니까 B만 쓰면 but, C만 쓰면 can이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도 그냥 B, C 쓰면은 이게 B와 C가 되는 게 아니라 but이 되고 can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놈이 약자가 아니야, 이런 의미로 찍어주는 게 오, 육 점의 일 급 점자 기호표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에이비씨 할 때 붙여놨는데, 근데 한 가지 중요한 게 뭐냐면, 그러니까 여기 A에는 안 붙죠. 자, 그러니까 그 약자가 없는 A와 I와 O에는 일 급 점자 기호표가 절대로 안 붙습니다. 예, 절대로 붙을 일이 없죠. 예, 그러니까 A와 I와 O에는 일 급 점자 기호표 붙어 있으면 이상한 겁니다. 안 붙어요. 자, 그러면 일단은 요 정도로 여러분들이 아시고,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것은 다음 강의입니다. 예, 다음 강의인데, 이 그냥 B와 C 이런 알파벳 단어 약자임에도 불구하고 일급 점자 기호표를 안 붙일 때가 있습니다. 언제 그러면 일급 점자 기호표를 약자임에도 불구하고 붙이냐 안 붙이느냐, 요거는 제가 다음 시간에 또 설명을 해드리고, 오늘은 어쨌든 약자다 약자 아니다 일 때 일급 점자 기호표를 붙인다. 예, 그런 것을 기억하시고 다음 시간에 이거 연이어서 관련된 문제가 나갈 것이니까 같이 풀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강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